하나님의 새로운 섭리 가운데서 우리 귀한 목사님들 하나님 이렇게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붙드심으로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 살아왔던 우리 귀한 종 우리 목사님들, 오늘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세워주시는 우리 예장련 총회를 이렇게 가입하게 오셔서 같이 이렇게 사명자가 되게 하심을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쓰셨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는 더욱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서 움직이는, 살아서 생수와 같이 움직이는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말세에 쓰임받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렇게 음식을 제공하는 우리 귀한 목사님에게 축복해 주시고 그 가정하는 일, 그뿐만 아니라 그 목사님 하는 일까지라도 항상 복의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